반갑습니다. 김덕희입니다. 어, 며칠 전 그 미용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특강이 있어서 어, 다녀왔습니다만은 그 젊은 친구들이 어, 진로에서 고민하는 게 여러 가지를 생각하고 있지만 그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미용을 하면 성공할 수 있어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해요. 음. 미용하면 성공할 수 있어요? 라는 질문. 그래서 어, 제가 오늘 방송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만은 그런 친구들 또는 여러분의 자제분들이나 고등학생, 어, 중학생, 앞으로 진로를 고민하는 친구들이 어, 미용을 생각하면서 미용이 어떨까라는 궁금하는 친구가 있다라고 하면 어, 이거에 대한 메시지를 한번 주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오늘 어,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질문입니다. 미용을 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까? 답입니다. 미용을 하면 성공할 수 있느냐가 아니라 미용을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면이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미용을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가, 하면이 아니라 어떻게가. 그러니까 다른 업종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면 어, 제가 노래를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노래를 하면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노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즉 어떻게 얼만큼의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성공할 수 있는 거죠. 당연한 얘기잖아요. 자, 그럼 다시 오면 미용을 해서 성공할 수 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미용을 하느냐가 미용의 성공의 방향이라는 것을 제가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미용을 할 건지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미용이 어떤 면에서 여러분이 선택을 하고 좋은 직업이냐라고 하면, 미용은 어떻게 보면 자신의, 자기의 일이에요. 다시 말해서 자기 사업이에요. 물론 이, 이 여기에서 자기 사업이라는 개념은 미용실을 자기가 오픈했거나 아니면 자기가 어느 미용실에 근무하거나에 상관없어요. 지금 많은 디자이너들은 오너보다 수입이 더 많은 디자이너들도 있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지금은 모두 자기가 일한 만큼의 수입을 벌어가는 성과급제를 하기 때문에 자기 사업이 되는 거예요. 자기 사업이라고. 세일즈나 판매나 보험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그런 겁니다만은 미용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얼만큼 노력하고 잘 하느냐에 따라서 내 수입을 좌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교육 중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스물네 살 먹은 디자이너가 이천사백의 매출을 하더라. 그러면 연봉이 칠천대가 되는데 그 아버지가 사십 대 이미 중반이 됐는데 아버지가 딸의 교육장소, 즉 키움센터를 계속 데리러 옵니다. 물론 교육적인 얘기입니다만은 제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스물네 살 먹은 딸이 아버지보다 연봉이 더 높다. 그래서 아버지가 매번 모시러 온다. 교육적으로 교훈을 주려고 한 얘기입니다만은, 그러니까 그 스물넷 먹은 친구가 미용을 해서가 아니라 미용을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라는 거예요. 그 친구를 제가 어떻게 아느냐면 인턴 때 저희가 키움에서는 성공스쿨이라는 그 기초 과정, 마인드 과정에도 왔던 친구란 말이에요. 이미 시작부터 달라요, 그런 친구들이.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지치지 않고 한 샵에서 지치지 않고 한 샵에서 원장님의 코디를 받으면서 얘가 잘 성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미용실에 스타 미용사가 있는데 스타 미용사가 사십 대 가까이 됐어요. 물론 삼천 대, 이천팔백, 구백, 삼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스물네 살 먹은 친구가 그 매출을 하는 거예요. 대단하잖아요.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얼마나 노력했느냐, 즉 얼마나 퀄리티 있고 수준이 있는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자기가 어떻게 했느냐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겁니다. 그래서 미용은 자기 노력 여하에 따라서 자기의 영역, 자기의 능력, 자기의 수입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미용을 꿈꾸는 분들, 지금 미용을, 미용에 입문하려는 사람은 이 말을 꼭 기억해서, 아, 어떻게 내가 하느냐에 따라서 미용은 확대되고 성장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미용이 좋은 거구나. 이 미용이란 직업이 정해져 있는 봉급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나의 능력에 따라서 수입을 증대할 수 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그것이 좋은 직업이다라는 거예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정해진 봉급을 받지 않는 사람이, 정해진 봉급을 받지 않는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미용은 정해진 봉급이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경쟁력만 갖추면 이 미용은 앞으로 직업 세계에서 영원하다. 컴퓨터가 들어오고 에이아이가 들어오고 뭐 사물 인터넷이 들어와서 우리 직업을 침범할 수가 없어요. 미용이라는 전문 직업은 젊으면 젊은 대로 나이가 먹어서 나중에까지도 내가 직업인으로서 꾸준히 생활을 할 수 있는 아주 안정된 직업이에요. 그러니까 대중에는 학교 선생님, 은행원, 회사에서 엄청난 위치에 있던 사람들도 나와서 미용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지금 당장을 보지 않고 미래의 노후까지를 본다라고 하면 좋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여러분은 지금 젊기 때문에 젊음에 포커스를 맞춘다면 젊은 사람들이 자기 미래 비전을 키우는데 아주 좋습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래서 저도 둘째 아들을 미용을 하라고 그랬어요. 이게 빠르다. 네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자기가 에스엔에스 등 온라인의 홍보 능력, 자기를 브랜드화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그런 능력이 있거나 그것이 재미있는 친구들이라고 하면 미용을 하면 훨씬 좋다라는 거예요.
홍보를 하면 고객이 멀리서 와요. 여기서 잘 기억해야 될 것은 고객이 멀리서 온다라는 것은 객단가를 높이 받을 수 있는 경쟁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파는 특정 퀄리티의 제품을 특정 퀄리티의 가격대를 알려서 그 넓은 곳에서 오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오게 하기 때문에. 상권이 갇히면 그 상권 경쟁에 몰입하기 때문에 객단가를 높이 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경쟁자가 넓을수록, 경쟁자가 멀수록 크게 성공한다라는 거예요. 여기 있는 경쟁이 아니라 경쟁이 크다라고 하면 성공한다는 거죠. 우리 동네에서가 아니라. 그래서 많은 원장님들이 우리 동네 미용실이 많아요. 이 작은 곳에서 경쟁을 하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러면 온라인은 어때요? 더 넓은 곳에서 더 많은 사람과 경쟁해서 살아난다라고 하면 대단한 겁니다. 제가 너무 재밌는 거는 지금 예를 들면 영덕 아니면 창원 아니면 뭐 마산 이 지방에 있는 사람들도 자기 에스엔에스나 자기 홍보나 심지어는 기장 같은 데서 일 인 샵을 하면서 유튜브를 하면서 아주 성공적으로 자기를 어필하고 홍보하고 전문가로서 입지를 다지면서 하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음, 저도 들어가서 유튜브를 봅니다만은 어, 앞서간다라는 거죠. 제가 늘 얘기합니다. 일을 줄여서라도 에스엔에스, 자기 가치를 만드는 일, 일을 줄여서라도 모객하는 일을 해야만이 성공한다. 이것에 쫓기면 계속 일만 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젊은 친구들이 에스엔에스나 온라인 홍보 능력을 갖춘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미용을 들으면 더 좋다라는 거예요. 근데 잘 보라고요. 지금 젊은 친구들은 이 문화가 있기 때문에 그걸 할 수가 있어요. 미용은 연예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유행하는 새로운 말이 있잖아요. 미애인, 미용하는 연예인. 미용하는 연예인. 그것이 왜 생겼어요? 이렇게 온라인 일 인 방송이나 자기를 어필할 수 있는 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같은 미용계에 있으면서 뿌듯합니다. 미용인이 사십이만, 사십삼만의 구독자를 가졌어요. 일반인도 어렵단 말이에요. 그 얼마나 그 친구들이 자랑스러운지 몰라요. 야, 정말 멋지다. 여러분들 그런 에스엔에스를 동반한다라고 하면 미용을 꼭 도전해서 사업가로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러분이 미용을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간호사를 하다가 미용에 들어온 사람들이 있어요. 한 번은 제 교육을 와서 그럽니다. 어, 왜 간호사도 좋은데 얼마나 가치 있고 좋은 직업이에요. 미용 왔어요? 그랬더니 어느 날 그래요. 간호사는 병원을 차리기가 어려워요. 간호사는 병원 원장이 되기 어려워요. 근데 미용사는 원장이 될 수 있는 미래가 있는 직업이라는 생각 때문에 왔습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생각이 있은 사람이고 진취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그분이 어, 사천대 매출을 하는 디자이너로 성장해 있습니다만 그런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안락하고 편안함이 아니라 좀 더 나아질 수 있는 직업, 그것이 바로 미용이고 여러분이 선택할 만한 가치 있는 직업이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전문 여러분, 학생 여러분, 고등학생 여러분, 어, 부모님이 미용하는 자제 여러분, 망설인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과감히 도전해 보십시오. 아름다운 사람, 아름답고자 하는 사람들을 아름답게 하는 이 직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꼭 도전해서 성공할 수 있는 직업이라는 얘기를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